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노타, 이 종목은 상승 이후의 조정, 상승 이후의 조정, 상승 이후의 조정, 여기서 탄력을 받으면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시세 분출이 나온다면은 이제 사만 오천 원에서 상한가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 장대 양봉 이후에 조정, 횡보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탄력을 받고 올라올 수가 있죠. 월봉상 흐름 장대 양봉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윗꼬리 양봉으로 중요 가격대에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이번 주 사이토젠 시초가 단타 리딩이 바로 들어갔죠. 오 퍼센트대 단타 리딩 들어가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승 브이아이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노타 같은 경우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소림사 열혈강호 멤버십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 등급에 가입하시면 단타방에서 오늘의 급등주를 바닥 출발 자리에서 추천해드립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따라하기 참 쉽겠죠? 단타방 결과는 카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은 중장기 다크호스 종목을 추천, 목표가까지 잡아드립니다.
수익을 볼 가격까지 가면은 우리는 다섯 배입니다. 네 배에서 다섯 배, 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 년 전 추천한 바이젠셀, 와이바이오로직스 바닥부터 몇백 퍼센트 고공행진 중이죠. 이천이십육 년 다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매집해야 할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주식과 대장섹터 주식 열혈강호 가입하셔서 분석 영상 확인하세요.
노타는 이 중요 가격대 사만 오천 원 돌파를 하면은 이전 고점이었던 육만 원, 칠만 원까지도 추가 상승이 가능하죠. 충분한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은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